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일 년형 이천십 년식 싼타페 더 스타일 엠엘엑스 어, 럭셔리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어, 일 인 소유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이제 십만이 채 안 되었습니다. 구만 킬로미터대를 운행한 차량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장 선호하는 이 바닐라 아, 색깔로 되어 있고요. 이제 뭐 보통 진주색, 하얀색 뭐 이렇게 명명하는데요. 어, 그런 색깔로 되어 있고, 한 분이 쓰셨는데 제가 가져올 당시에 이제 본네트하고 저쪽 휀다만 교환이 있은, 있는 줄 알았더니 성능을 보니까 앞에 인사이드 멤버 쪽에 약간 데미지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워낙 차가 자세가 좋았고 반듯해 가지고 어, 사실 가격을 좀 깎아 보려고 전화도 했습니다만 그 먹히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차량 타이어 상태도 네 짝이 다 좋고, 그리고 실내도 들여다보면 굉장히 깨끗하게 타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한 분이 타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사고가 좀 반영돼 있어서 휀다하고, 어, 본네트하고 앞에 인사이드 패널, 그 인사이드 멤버 앞쪽에가 약간 판금한 자리가 있어서 거기 부분만 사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달려보거나 차량 주행을 해보면 차량 상태는 아주, 어, 충분히 권할 만한 차량이겠고요. 이제 제가 지금 십구만 킬로미터 탄 프리미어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 차보다 이 차가 연식도 물론 좋습니다만 주행거리가 일단 십만 킬로미터 정도 적기 때문에, 어, 이 차가 더 흥미가 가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어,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차 보지 않으시고 그냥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만큼 차는 자신 있게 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브이지티 엔진을 얹어서 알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피에프가 장착된 차량이고요. 때문에 뭐 서울 사대문 안에 주행하는 것을 포함해서 예, 배출가스 등급과 관련된 어떤 저감 조치 제한사항에 걸리지 않는 차량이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까지 좀 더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을 이어서 더 보시도록 하시죠. 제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이따가, 어, 엔진룸 안쪽에 어느 부위가 데미지가 있었는지를 좀 설명드리는 가운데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싼타페 더 스타일 엠엘엑스 럭셔리 차량입니다. 럭셔리는 스마트 키는 들어있지 않지만, 어, 그러나 이제 이브이지티 알 엔진을 얹었기 때문에 예, 저감 조치와는 무관한 차량이고요. 예, 일단 외관을 한번 쭉 둘러보시면 예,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옷을 잘 입었습니다. 제가 은색을 가지고 있는데 은색은 그 쉽게 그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차는 사고는 있지만 일단 정비가 잘 되어 있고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짧은 주행거리로 아마, 어, 관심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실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어떤 실내 전체적인 구성이, 어, 굉장히 자, 차에 관심을 가지고 차를 매일 닦는 분 아니면 이렇게 타기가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차량은 외관과 실내, 타이어 모든 상태가 괜찮았습니다. 이제 그 아드님이, 아드님이 자꾸 술을 드시고 이렇게 운전을 <laughs> 이렇게 몰래 몰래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 아버지가 차를 처분을 하셨습니다. 이제 아마 뭐 또 곧 조만간 차를 바꾸시긴 하겠지만 현재는 아들 입장 때문에 예, 그랬고요. 이제 이 앞에 부분이나 뭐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괜찮고, 예, 썬루프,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 타이어부터 타이어를 한번 보시도록 하죠. 네. 앞 타이어 상태는 예, 트레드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소, 다소 안쪽으로 약간, 어, 마모도가 밀리는 감은 있습니다만 이 정도면 충분히 양호한 정도는 되는 것 같고요. 네, 앞 타이어 두 짝 다 예, 트레드 아직까지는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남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이 더 스타일 같은 경우에 동일하게 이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십팔 인치 타이어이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 유지비가 많이 드는 타이어도 아니고요. 타이어는 피렐리로 되어 있습니다. 피렐리는 아시는 것처럼 상당히 고급형 타이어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 뒷바퀴가 피아노 건반 현상 전혀 없이 상당히 아주 트레드가 좋죠. 이 상태로라면 아마 가져가셔서 겨울 돌아올 때쯤 해가지고 앞뒤 바퀴 바꿔서 위치 교환해서 쓰시면 예, 네 바퀴를 충분히 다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충분히 이제 타이어 상태는 보여드렸고요. 일단 저는 싼타페를 가져오면 삼 열을 제일, 제일 중요하게 봅니다. 삼 열이 과연 어떻게 관리되었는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보는데, 일단 지금 벌집 매트를 깔아 놓으면서 순정 매트가 그대로 차에 실려 있죠. 이거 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 좌석을 열어보니까 사용감이 거의 없는데요. 중요한 건 이런 트립 쪽, 양쪽 이 트립이 기스가 많고 뭐가, 어, 험한 물건이 실려 있으면 깨끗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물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예, 오염된 부분 없이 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예, 차는 어디에다 내놔도 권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 차가 아주 옷도 잘 입었지만 상당히 관리가 잘 되었다. 뭐 다만 사고가 앞쪽에 반영이 돼 있습니다만 사고를 반영해 가지고 예, 가격을 책정할 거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순정 후방 감지 센서하고 네, 후방 카메라는 사자로 예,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 보시면요. 외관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찌그러진 데 없이 예, 칠 바랜 데도 없습니다. 제가 어, 라이트도 한번 켜놓죠. 네, 칠 바랜 데도 없고요. 네, 전체적으로 차는 예, 상당히 깔끔하게 운행을 했습니다. 라이트 전조등 다 모두 다 점등되는 거 확인하셨죠? 예, 본네트랑 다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들여다보시면 예, 광택의 기운이 모두 다 아주 깨끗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아주 조용하고요. 그리고 일단 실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타이어도 참 마음에 드는데요. 실내가 아주 그 뭐랄까요, 그 인위적으로 청소해서 깨끗한 게 아니라 평소에 이렇게 잘 쓰셔서 깨끗하구나 라는 느낌이 들게 그렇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건 관리해야만 가능한 거거든요. 꼼꼼하고 또 예민하신 분이 타야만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열선 시트도 예, 있습니다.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죠. 뒷좌석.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어, 실내의 냄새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무향이라고 보면 돼요. 무취. 예. 자, 운전석 시트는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예, 시트 상태나 전체적인 그 센터페시아나 이런 부분들 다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차량에 탑승해 가지고 차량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죠. 네, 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예, 타이어도 그렇고 엔진 소리도 그렇고 달려보면 어, 이게 뭔가 지금 뭔가 좀 허술하게 빈틈이 있는 것 같은 소리, 예, 아니면 얘가 아주 아주 단단하고 아주 야무지고 야물딱스럽게 운행하는 느낌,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빈틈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핸들도 아주 묵직하고요. 상당히 어, 호감 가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탑승해 가지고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말씀드린 대로요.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예, 휀다는, 아니, 본네트랑 이렇게 그 볼트를 푸는 자리가 보이시죠? 이쪽도 약간 안쪽으로 몰려 있기 때문에 교정을 위해서 하나는 풀었습니다. 이 앞쪽은 풀지 않았지만. 근데 이쪽은 분명히 네 쪽 다 풀었고 보완을 했습니다. 이쪽 휀다는. 그러면 그 앞에 인사이드 판넬이 무엇이냐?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이쪽 부분. 이 부분이 저쪽 반대쪽과는 달리 어, 칠이 새로 들어가 있습니다. 칠이 새로 들어가 있어서 이쪽 인사이드 멤버로는 사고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차량이 요런 방식으로, 예, 충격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상태라면 요 부분으로, 요 부분으로 이렇게 하고 데미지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비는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로 뭐 운행에 영향을 주거나 핸들링에 문제를 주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요즘 정비 기술이 아주 좋아져 가지고요. 네, 전동 시트 자유자재로 조절하실 수 있겠고요. 차량은, 차량은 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 블루투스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요. 네, 브이디씨랑 액티브 에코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상단에 매립되어 있고, 네, 후방 카메라도 예, 잘 작동합니다. 예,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쁜 곰인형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썬루프 되어 있는데 나머지 시트가 전반적으로 아, 그래도 십 년 된 차, 십일 년 된 차 치곤 아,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들 만큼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장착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모두 예, 깨끗하게 잘 작동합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팔백이 킬로미터 운행했는데요. 저와 함께 주행해 보시면서 차량의 상태를 점검해 보시도록 하죠. 물론 저는 이미 시운전을 다 마쳤습니다만 우리 손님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하이패스도 사제로 달려 있습니다. 네, 일단 그 R엔진의 가장 좋은 장점은 이렇게 저속에서 치고 나갈 때 밟고 때리는 소리가 없다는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제가 지금 타는 그랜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어, 저기 한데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축구 경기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를 통제를 했는데 그래도 사진 촬영하라고 어, 허용을 해주셔가지고 예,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냥 어, 구루마를 믿고, 구루마 강추 또 없나요? 누가 그러셨던데 구루마가 강력히 추천합니다. 네, 차 상태 어디 뭐 떨리거나 쏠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에 어, 음, 육백만 원대, 네, 칠백까지는 안 가고, 그러면 대충 짐작되시죠? 예, 그 가격에 요런 차 사실 수 있다 그러면 예, 충분히 접근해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브이지티 엔진 이 점 영 엔진이고요. 차량 아주 구성미가 넘치고 그리고 따글따글합니다. 아주 야무지게 보이고요. 네, 다른 여러가지 기능들 전혀 이상 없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 과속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차량도 아주 아주 잘 달려주고요. 시원스럽게 네, 잘 달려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약
네, 네, 제가 이제 저기 뭐야 차량의 상태를 좀 보여드리려고 예, 이렇게 운전을 조금 싸납게 합니다만 뭐 평소에는 이렇게 싸납게 하지 않습니다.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어, 걱정 하시는 분들 계실 테고 또 이 새끼 이거 운전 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좀 양해해 주십시오. 이제, 어, 안전을 특별히 염두에 두고 운전하고 있으니까요. 네, 꼭 그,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반듯합니다. 예, 반듯하고요. 차 특별히 뭐 한쪽으로 쏠리거나 떨리거나 뭐 이런 증상, 예, 심하게 있지 않습니다. 네, 어, 그런 면에서 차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이제 나중에 차 가져가셔서도 요 정도 연식에, 어, 십만 킬로미터도 채 안 탄 차면 가져가셔가지고 이 차 십만 킬로미터 탈 때까지 타셔도, 예, 본전을 빼고도 남는 장사를 하시는 겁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더구나 옷을 이렇게 바닐라 화이트로 입었기 때문에 옷도 잘 입었고요. 그러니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조금 있다가 성능점검부에서 어떻게 교환된 부위가 있는지를, 예, 보여드리도록 하-, 할 테니까요. 저를 믿고, 예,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 에스유브이, 어우 좋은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라고 생각하실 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차 안 보시고도 탁송 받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베라크루즈 같은 차를 찾으셨다면, 네, 싼타페도 충분히 권할 수 있는 수준의 차량이니까요. 네, 싼타페 한번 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옷도 잘 입었고요. 일 인 소유고, 네, 한 집에서 아주 깐깐하게 잘 관리하면서 쓴 차고, 실내를 보면 아, 깐깐하게 썼구나 라는 게 짐작이 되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 또 보시죠. 네, 이제 싼타페 더 스타일이죠. 이제 이브이지티 엔진을 적용하면서 더 스타일로, 예, 변경을 했죠. 더 스타일 엠엘엑스 럭셔리, 예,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십일 년형이고요. 십 년, 어, 시월에, 예, 등록을 했습니다. 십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딱 만 십일 년 정도 되었다고, 예, 보시면, 아니, 일, 예, 만 십 년, 만 십 년 되었네요. 만 십 년 정도 되었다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 십 년 정도 되, 됐는데 이 차량은 <clears throat> 전주, 어, 남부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께 가져왔는데 그 어르신께서 계속 가지고 계시다가 아드님이 자꾸 차를 쓰시면서, 어, 이제 음주 관련된 부분에서 아마 조금 뭐 서로, 어, 견해가 좀 차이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차를 처분하게, 급하게 처분하게 되었는데요.
어, 보신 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고 내용을 좀 언급해 드려야 되는데, 그에 앞서서 이 차는 어, 배출가스 등급과 관련해서 그 저감 조치, 저감 조치와 무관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상당히 깨끗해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자부하고 말씀드릴 수 있고, 물론 이, 이 차량이 <clears throat> 어, 연식은 있습니다만 주행거리가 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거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 그래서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나 또 차량의 타이어 뭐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총괄해 봤을 때 저는 이 차량이 비록 사고가 조금 있지만, 예, 그러나 강력하게, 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디젤차 십 년에 만 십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도 채 안 탄 차는 그렇게 쉽게 만나기가 어려운 차량이거든요. 근데 차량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성능 점검을 한번 저랑 같이 좀 살펴보시죠. 이천십일 년형 십 년식입니다. 이브이지티 엔진을 얹은 이 점 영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검사가 있네요. 자, 구만 삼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운전석 쪽으로는 휀다부터 뒤에까지 교환된 데 없죠. 앞에는 본네트만 교환이 있습니다. 예, 이쪽도 휀다가 교환이 있고요. 어, 이제 앞에 라지에타 서포트가 교환이 있는데 여기 십일 번, 십일 번에 보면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휠 하우스 이 앞쪽에 보면, 휠 하우스 앞쪽에 보면 이렇게 그 에어컨 콘덴서도 지나가고 mounting도 있고, 그 앞쪽에 휠 하우스, 어, 요 바퀴가 지나가는 쪽 안쪽에 약간 널찍하게, 그래서 주로 이쪽에 그 파워 오일을 붓는 그런 장치가 주로 있는 부분에 이 부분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런 상태라면 차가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데미지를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런 식으로 충격을 했던지 아니면 요런 식으로 충격을 했던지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어, 이쪽 휀다, 라이트, 본넷, 그리고 아, 이쪽 라이트 뒤쪽으로 있는 판넬, 여기가 이제 데미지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사실 차가 십일 년 된 차예요. 예, 십일 년 된 차인데 요 정도 사고였다고 치고 차가 또 에스유브이고, 그러니까 요게 정밀하게 수리만 잘 되었다면 차는, 어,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이 부분을 손 보면서 앞에 냉각계통도 다시, 어, 교환을 했을 거고요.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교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꼭 나쁘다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엔진 오일 새는 데나 이런 데도 없이 차는 반듯한데요. 제가 실제로 운전해보고 또 차량을 이렇게 열어보면 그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 같은 연식 같은 차도 이건 왜 이렇게 허름해? 어, 이건 어우 자세 나오는데? 어, 이건 좋은데? 어, 이건 별로야. 이런 식의 어떤 느낌이 있을 때 이건 베스트에 가까웠습니다. 굿이 아니고 예, 베스트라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 상태는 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예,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루마 실없는 이야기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자, 이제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시죠. 비용. 예, <clears throat> 전라북도는 공식적인 매도비가 있습니다. 이거는 상사 소유주가 어, 수익으로 갖는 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관련된 세금이 여기 관련된 거 외에도 상당히 많은 세금 부분도 있고 그래서요. 이십오만 사천 원 인지까지 해가지고 이십오만 사천 원의 매도비가 법정 요금으로, 예, 법정 요금으로 주어집니다. 예, 법정 요금으로 주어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 등취득세가 붙겠죠. 등취득세 그리고 공채, 예, 공채가 붙습니다. 그러면 등취득세와 공채가 삼십팔만 육천 원이 되겠네요. 삼십팔만 육천 원이고요. 차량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성능 책임보험을 예, 가입해야 합니다. 이 성능 책임보험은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이만 칠천칠백십 원이 되겠습니다. 이 비용을 모두 더하면 육십육만 팔천칠백십 원. 이게 이 차량에 소요되는 예, 공식적인 예, 비용입니다. 매도비를 포함한 비용이 되겠습니다. 예, 요거에 차량 금액이 더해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가운데서도 살짝 언급했습니다만, 네, 어, 그렇게 가격에, 가격을 가지고 예민하게 구시는 분들이라면 뭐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어, 기왕에 내가 타는 거 상태도 좋고 깨끗하고 옷도 잘 입고 그러면서 가성비가 좋은 차, 어, 그런 차를 찾으시면 저는 기꺼이 이 싼타페 예, 추천해 드립니다. 싼타페 추천해 드리고요. 어, 아주 그 강력하게 말씀드리지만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제 전화번호도 다 있죠. 예, 김형원이라는 이름을 글-, 걸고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와서 직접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탁송 받으셔도 될 정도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네, 기꺼이, 어, 제가, 어, 추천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차고, 예, good 아닙니다. 예, 베스트에 가까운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 기억하시고요. 예, 구루마의 추천을 한번 믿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설명이 유익하셨거나 재미있으셨거나 이 사람 참 성실하게 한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또 이 차가 찾는 차는 아니었어도 내가 이 친구 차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예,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